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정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강주리에 담고 그것을 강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1절에서 3절은 위임식 제물의 준비입니다. 위임식을 위해 준비해야 될 품목들은 흠없는 수소 한 마리와 두 마리의 숫양입니다. 소는 속죄물로 드리고 숫양은 두 마리 중 한 마리는 번제로 다른 한 마리는 위임식 제사로 바칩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점은 짐승들이 모두 수컷이란 점입니다. 이것은 남녀 평등의 원칙에 다소 불편한 요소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고대에도 어느 사회에서든지 시장 가치 면에서는 암컷이 훨씬 비쌌습니다. 그것은 암컷이 새끼를 낳고 계속해서 우유를 공급하며 또한 고기도 맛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레위기 1장에서 5장의 제사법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수컷을 우선적으로 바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수컷이 지닌 제의적 가치의 우위 때문입니다. 고대 사회는 강력한 가부장 사회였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그러한 역사적 한계, 문화적 한계, 관습의 한계 속에 해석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제한적 틀 속에서 주어진 율법의 본질과 가치가 무엇인지 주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가부장 사회에서는 남자가 대표성을 지녔습니다. 따라서 수컷은 존재론적으로 더 나은 것, 나아가 최상의 것으로 의미한다고 여겼습니다. 수컷은 그 의미를 전달하는 일종의 틀이요 형식일 뿐입니다. 한편 여기서 숫송아지는 마치 어린 송아지를 연상케 하는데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최소 1년생이어야 했고 통상적으로 3년생이 최상품으로 여겨졌습니다. 다음은 4절에서 9절 읽겠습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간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4절에서 9절은 아론과 아들들의 위임 준비입니다. 아론과 아들들은 회막문, 즉 회막 입구로 데려가 목욕시킵니다. 회막 입구는 제단이 놓여 있는 쪽의 틀을 말합니다. 즉 성막 마당의 정문과 안쪽의 텐트 건물의 가림막 사이를 일컫습니다. 아론과 아들들은 아직 제사장이 아니므로 회막 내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회막 입구 앞에 위임식을 위한 임시적인 특별한 장소가 마련됐을 것입니다. 우선 아론의 준비를 위한 여러 가지 지침이 주어집니다. 그가 입어야 될 특수하고 존귀한 제사장 관복에 대한 규정은 이미 28장에 제시되었습니다. 그의 복장을 완벽히 구비한 뒤 역시 특수하게 제작된 간유를 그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특수한 기름인 간유의 제작에 대해서는 곧이어 30장에서 설명됩니다. 사람에게 간유를 붓는 일은 구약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 그리고 왕에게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마시아르, 즉 기름 부은 자로 호칭하는 것은 그분이 이 삼중직의 성취자로 이 땅에 오셨음을 말해줍니다. 8절에서 9절은 아론의 아들들의 준비입니다. 아론에게 했던 것과 동일한 절차가 이제 아들들에게 적용됩니다. 본문은 아들들을 목욕시키다라는 말은 없으나 단순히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제사장의 복장보다 거룩성이 떨어지는 일반 제사장의 관복을 입힙니다. 역시 기름 부음에 대한 언급은 없으나 생략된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40장 15절에 분명하게 일반 제사장들의 기름 부음에 대해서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제사장이든 일반 제사장이든 제사장 위임의 일차적 준비 절차는 다음과 같이 요약됩니다. 목욕, 관복 입히기, 간유 붓기입니다. 다음은 10절에서 18절에 읽겠습니다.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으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10절에서 18절은 위임식 제사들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의 신체적 준비를 완료한 뒤 세 가지 짐승의 제사를 연달아 바칩니다. 수소의 속죄제, 숫양의 번제, 위임식 숫양의 제사. 속죄제 규정은 레위기 4장에서 5장에 자세히 설명됩니다. 속죄제 절차에서 중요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수와 도살, 피처리, 기름과 주위 부위 태우기, 그리고 남은 고기와 잔존물들의 진박 소각입니다. 정확히 이 순서대로 속죄제 절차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론과 아들들이 먼저 송아지에 안수한 뒤 그것을 도살해서 피를 양푼에 받습니다. 안수에 대해서는 다음 본문에서 더 자세히 다루게 됩니다. 모세는 양푼에 담긴 피를 들고 제단의 경사로로 올라가 그것을 검지로 찍어서 제단 사면 뿔에 바릅니다. 그리고 제단에서 내려온 뒤 남은 피를 모두 제단 밑에 쏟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기름과 주요 부위를 제단 위에 가지고 올라가 태웁니다. 구체적으로는 내장 주변의 모든 기름과 간 꺼풀, 그리고 두 콩팥입니다. 콩팥은 기름 덩어리 속에 엉켜 있어 전체가 하나의 기름 덩어리로 취급된 것 같고, 간 꺼풀은 바치는 이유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전체적으로는 기름과 엉겨있는 기름 덩어리의 일부로 간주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핵심은 짐승의 기름을 모두 태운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 몇 가지 의견들이 나뉘는데, 어떤 학자는 콜레스테롤이 인체에 해롭기 때문에 먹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또 어떤 학자는 기름이 고대에 가장 맛있는 부위였기 때문에 바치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적정수의 콜레스테롤은 인체에 필수적이며 그 엉킨 기름은 고대에도 식용으로는 불가했습니다. 아마도 기름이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힘과 풍요의 상징이었기에 기름 바치기는 힘의 근원이시고 풍요를 주시는 하나님께 그것을 돌려드리는 행위였을 것으로 추론됩니다. 그리고 기름 부위를 제외한 속죄제의 남은 모든 부위는 레위기 법의 원칙대로 진박해서 태웁니다. 이어서 숫양의 번제가 드려집니다. 역시 동일한 절차를 밟는데 번제의 경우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다 제단 위에 태웁니다. 번제의 자세한 절차는 레위기 1장에서 설명됩니다. 속죄제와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번제의 짐승은 가죽을 제외하고 모든 고기를 제단에 바침으로 잘 타도록 각을 떠야 했습니다. 즉 짐승을 여러 조각으로 쪼갠 것입니다. 이어서 내장까지 깨끗이 씻어 제단에 올립니다. 피를 처리하는 방식도 차이가 났습니다. 제단에서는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서 제단에 발랐지만 번제에서는 양푼에 담긴 모든 피를 제단 사방에 끼얹습니다.
이렇게 전체가 바쳐진 번제는 연기가 되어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로 올라갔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화제로 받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거룩은 내 것, 내 영역, 내 만족을 조금도 남기지 않고 전부를 주님께 바쳐드린 일입니다. 숫송아지와 숫양을 모두 불태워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는 속죄제요, 하나는 번제, 곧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입니다. 이 향기는 우리를 위해 몸을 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예표합니다. 향기로운 희생제물로 우리를 살리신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도 거룩하고 향기로운 삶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